지금 영일이하고 저는 할 수 없이 끌려다니면서 설명을 들어야 합니다. 고추며 사과며 할 수 없이 들어야 됩니다. 왜냐면 서운해하니까.
아유, 풀이 이렇게 많이 자라는 거야?
아유, 그냥 무슨 깜짝하면 저렇게 되면.
아유, 구경 잘했어.
야,
이건 뭐야?
예, 구경 잘했어.
이거 먹어.
뭔디?
대추 방울도 많아 맛있어.
아이, 그래요?
지금 먹어봐봐.
고마워. 예, 그래요.
이 사과나무 봐봐봐. 사과나무. 어쩌? 이 늦사과, 이른 사과.
아유, 방울토마토예요?
이게 탄저가 이게, 이거 봐봐. 이게 농약을 안 줘가지고 이렇게 병이 생겼어요. 이런 거 따서 내버려. 여기도 병 났네, 이런 거. 약을 뿌려야 하는데 잘 안 뿌려가지고 그래. 이게 자두나무인데 다 떨어졌고, 이거 살리고, 대추, 저 대추. 옥수수를 시차를 두고 심어야 돼요. 그래서 요건 더 늦게 익는 거야, 옥수수가. 요마치 와봐봐. 한군!
네.
일로 와봐.
꼭 봐야 돼요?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봐봐봐. 좋지. 여기 아로니아야, 요거 두 개. 이따 부추 비워줄게. 요게 당귀야. 향이 그렇게 좋아. 당귀. 저절로 떨어져가지고 막 나잖아.
당귀는 씹어서 뭐게?
자, 당귀.
어디가 뭐? 아, 이제 다 봤어.
아, 일로 와봐.
아, 뭐 또, 뭐 보여줄 게 있어?
고추.
아, 고추야. 다 그렇지, 뭐, 고추가.
아유, 봐봐. 이 고추 이게 얼마나 좋은 고추야.
아,
고추 봐봐. 이거 가잖아, 이제.
예, 뭘 그렇게 이거 하네.
봐봐.
아니, 담배를 놓으면 고추가 죽는다면서.
아이고.
담배 피면.
안 그래요. 탄저병.
탄저병이.
아, 꽃.
이거 장독대 봐봐. 이게 원칠꽃이 다 졌는데, 원칠꽃이 바깥에 쫙 있고, 장독대 봐봐. 여기다 짠지 담을 거야, 올해. 엎어놓은 항아리, 여기다가.
아, 이제 가, 그만.
알았어. 좀 와봐. 저 백합이 지금 졌는데,
노나 비 쏟아지는 날이 공치는 날이다. 비 오는 날이.
창이요?
동창인데, 시발놈이 아무도 몰라.
예.
나 모르는 놈 하나 알아. 그리고 이제 선생 아들 있거든? 희종이라고 있는데, 걔는 아는구만. 그거 보니까 동창은 맞아. 1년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아니야, 동창이야.
등창이야?
이거, 프라이핑을 해줄게.
이게 뭐 맛이요?
이게 고구마예요.
아, 이게 고구마요.
이게 9월 말에 캐요. 옥수수가 이렇게 수염이 좋잖아, 이렇게.
예, 옥수수 거시기네.
옥수수 저거, 저런 거 안 익은 거고, 이제 아침이 이제 익은 거 골로 따다 보니까 어줍지 않은 거 따고, 저쪽 거 다 땄고.
예, 예. 이걸 왜 해?
이거는 언제 담궜어, 매실은?
이거 며칠 안 됐지.
응?
며칠 안 됐지.
그 며칠 놔뒀다가 먹어야 돼요.
1년.
응?
1년.
집에 1년 놔두라고?
네.
아, 여기 1년 놔뒀다가 줘.
저 안에 1년 넘은 거 있는데 꺼내려니까 힘들어서 못 꺼내갔어. 깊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닦으려니까.
네가 좋으면 내가 싫고 내가 좋으면 네가 싫고 너 좋고 나 좋으면
작년에 준태가 보내준 매실 항아리 큰 거 있지?
그 엄마네 집에 갔잖아. 통째로.
왜 그랬지?
너무 끌어 넘쳐가지고 여기 보관할 데 없어. 이만했잖아.
어,
보관할 데가 없어가지고 엄마네 집에 갖다 놨지.
어,
그리고 다 건졌지, 그거. 매실은 저기 100일 되면 그걸 건져야 돼.
어,
그래서 항아리만 이만한 거 있어.
어.
항아리는 거기 있을 걸 아마?
그래서 어머니 잘 드시고 계셔?
그치? 응, 응, 응.
어, 그래요.
어, 왜 그거 찍으려고 그러잖아. 그치?
어?
찍으려고 그래? 그거 사진 찍으려고?
아니야.
갖고 온 거?
지난번에 한번 찍긴 찍었잖아.
아, 그래?
그래서 그걸 어디다 놨나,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음, 음.
그럼 장모님 잘 드시고 계신 거지?
그럼, 그럼. 그리고 나도 매실 저기, 얘 따라 갖고 왔어.
어. 어.
액기스로 먹는 거를.
알았어.
응.
비 쏟아지는 날이 공치는 날이다. 비 오는 날이면 님 보러 가고 달 밝은 밤이면 별 따라간다. 네가 좋으면 내가 싫고 내가 좋으면 네가 싫고 너 좋고 나 좋으면
술잔을 넘는 재어나 보지. 우리 집만 보면 제일 없어.